내가 어떠한 에러를 만나도 더 이상 못한다가 아니라 자신감과 침착함, 그걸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Django는 개발을 하고 싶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아직 자신만의 결과물을 내지 못한 분들, 인풋 대비 아웃풋을 조금 잘 내고 싶으신 분들, 이 Django 수업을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미 많은 기능들이 구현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원하는 기능들을 되게 여러 줄 작성하지 않아도 이미 있는 기능을 사용하면 뭐 한 줄, 두 줄 더 적은 코드로 결과물을 낼 수 있는 게 정말 장점 같습니다. 그것들의 사용 방법만 조금씩 알고 있다면 정말 좋은 큰 결과물을 낼 수 있는 프레임워크라고 생각합니다. 트위터 비슷한 에스엔에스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친구 추가 기능, 타임라인, 로그인, 로그아웃, 회원 가입 기능까지 ORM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 프로젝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. 또 저희 수업이 오 주, 오 주입니다. 그래서 빠르고 효율적이게 나만의 서비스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좀 사용자들한테 좀 친근하게 다가가는 그런 수업들 같아요. 내가 모르는 내용서부터 좀 심화되는 내용들까지 A to Z까지 배울 수 있는 점이 스파르타 코딩 클럽에서 Django를 배워야 되는 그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스파르타 코딩 클럽에서 운영하고 있는 질문즉답 시간이 있잖아요. PyCharm을 킬 줄 모르셔도 괜찮습니다. 그것까지 질문하셔도 되니까 어떤 질문인지 환영합니다. <laughs> 저는 스파르타 코딩 클럽 구 기부터 십일 기까지 맡았고 지금은 태피툰 기업 강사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. 무려 첫 수업 수강생들 작품 전시회 중에서 일 등을 한 수강생을 배출을 했습니다. 그게 저의 장점 아닐까요? <laughs> 자신감 그리고 침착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른 개발들을 시작을 하면 좀 더 수월하게 자신감 있게 개발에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내가 어떠한 에러를 만나도 더 이상 못한다가 아니라 이 에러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자신감과 침착함, 그걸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랑 같이 오 주, 딱 오 주 <laughs> 완강하고 나면 개발자로 성장할 수 있는 기초를 좀 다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